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됐는데 고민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 아이들에게 멋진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딜 가야 하나 고민 있으신 분들 어깨에 짐을 내려드릴 수 있는 멋진 곳들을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아이는 물론 어른들의 눈길도 사로잡는 첫 번째로 찾은 곳은 경기도 부천시.
우와, 완전 멋있다! 대박! 신기한 게 너무 많은데요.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곳은
를 직접 볼 수 있다니 정말 기대됩니다.
그림 그리는 로봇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려요?
로봇이 그림을 그린다고요?
로봇 화가의 실력 좀 보여주세요.
근데 어쩜 이렇게 빨리 그리죠?
로봇의 정교한 움직임 몇 번에
오.
짜자잔!
저보다 잘 그려요.
귀엽다. 완전 예뻐요.
순식간에.
로봇이 그려준 그림이라니 신통방통합니다. 본격적으로 로봇 구경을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휴머노이드 로봇인데요. 사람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로봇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이나 위험한 일들을 대신 해줄 수 있다고 하네요. 기분이 어때요?
관심 없었던 거 맞아요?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기분이? 이만큼 좋아요.
어떡해.
저 안 봐드려요?
구경을 충분히 했다면 이제 체험을 해봐야죠. 로봇을 직접 움직이며 축구도 하고요. 로봇 연주가들과 함께 합주도 할 수 있다네요.
여러분, 여기는 제가 물고기 그림을 골라서 색칠을 하면 그 그림이 화면에 뜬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바닷속 친구들을 예쁘게 색칠한 다음 기계에 스캔을 하고 잠시 기다리면 수족관에 직접 색칠한 바닷속 친구들이 등장! 어머, 해파리야, 너무 반갑다!
오오오오오.
너무 예쁘다. 팔불출. 제가 그린 게 제일 예쁘죠?
우리도 이렇게 신기한데 아이들은 어떻겠어?
이번엔
보니까 기분이 어땠어? 진짜? 그럼 너 다음에 또 오고 싶겠다, 그치? <laughs> 오늘 와보니까 어떠셨어요?